닥터텅스 치실과 혀 클리너 사용 후기입니다. 구강 청결을 위한 꿀템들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닥터텅스 스마트 치실 4개 세트. 카다멈향으로 상쾌하게 11% 할인된 가격으로 꼼꼼한 구강관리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29,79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입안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오픈스페이스 혀 클리너로 상쾌함을 경험하세요. 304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와 핑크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닥터스 스펀지 왁스 치실 5개 세트로 꼼꼼한 구강관리를 시작하세요. 부드러운 스펀지 왁스 치실이 치아 사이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5,900원에 득템하고 건강한 미소를 유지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크리오 덴티메이트 혀클리너 2개와 휴대용 케이스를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닥터텅스 혀클리너를 찾으셨다면 지금 바로 깨끗하고 상쾌한 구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 1위입니다. 닥터텅스 칫솔 프로텍터로 칫솔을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 10,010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며 색상은 랜덤으로 발송됩니다. 닥터텅스 제품으로.